저 멀리 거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거인하고 전투하기 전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오른쪽 편에 이제 동료 캐릭터가 보이는데 제가 한번 타격을 해볼게요. 자, 타격을 할까 쓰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뭐 쓰러진다면, 어, 데미지를 입어야 된다. 자, 그런데 예, 체력의 수치를 나타내는 그 체력바가 보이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여기 다른 동료도 있는데 제가 한번 타격을 해볼게요. 쓰러지죠. 그런데 체력바가 보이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어, 전투 중에 에, 적하고 어, 이렇게 싸울 때, 어, 동료나 주인공 캐릭터가 피해를 입는다면 조금 게임 진행에 이제 어려움이 있겠죠. 어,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어, 동료는 현재 체력이 주인공 캐릭터의 타격에 의해 가지고, 어, 피해를 입고 있지 않는데, 그 반대인 동료가 주인공 캐릭터를 이제 타격을 했을 때 이제 피해를 입는다. 자, 그렇게 되면은 어, 게임을 하는데 이제 수월하게 이제 진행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자, 앞쪽에 거인을 상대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인하고 현재 이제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동료가 현재 마법을 날리고 있죠. 자, 거인에 이제 가까이 가기만 해도 마법의 영향이기 때문에 주인공 캐릭터가 이제 체력이 이제 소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진된다면 전투를 할 수가 없겠죠. 어, 적을 타격을 해야 되는데 공격을 할 수 없는 지경에 처하는 경우가 됩니다. 네, 현재는 넓은 공간에서 싸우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 도망가거나 피하면 되는데, 그 좁은 공간에서 싸운다면 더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발생하죠. 자, 그럴 때 이제 필요한 이제 기능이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어, 설치되어 있는 이제 모드가 하나 있습니다. 자, 마법 쪽을 이제 선택을 하면은 여기 사람 머리에 이제 아이콘 모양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어, 동료에게 명령이라는 어, 이런 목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선택을 해 주시고 키보드에서 어, Z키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뭐 동료 호출에 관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능도 이제 볼 수가 있고, 많은 이제 지원을 해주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같이 다니는 일행의 이제 동료를 제어할 수 있는 이제 기능인데요. 자, 이게 이제 어떤 모드인가 하면은, 자, 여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모드 설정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보면 자, Follower Framework라는 이제 요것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자, 이것이 앞전에 본 창에 같은 이제 모드다, 이제 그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기능을 보면 뭐 행동, 게임 플레이, 뭐 상호작용, 시스템, 동료 설정, 뭐 동료 능력, 퍽, 자, 이런 거 다 조정할 수 있는 자, 그런 기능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게임 플레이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투나 뭐 힐러, 여기 힐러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제 어, 보조로 도와주는 그런 동료다, 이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에 체력이 이제 소진됐을 때 어, 체력을 이제 복구해주는 그런 이제 확률치를 이렇게 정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정해놓은 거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어, 앞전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는 전투에 관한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전투에 관한 부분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분 감소라고 되어 있는데, 어, 설명 내용에 보면 오인 사격, 범위 마법, 어, 능력 등으로 인한 동료 간의 내분을 중단시킨다. 에, 가끔 이제 적하고 전투를 하다 보면 뭐 알게 모르게 이제 동료 간에 이상하게 자기들끼리 싸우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버그를 해결해 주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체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료 플레이어 피해 방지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여기 설명 내용에 보면 이제 활성화 시 이제 플레이어의 공격, 파괴 마법 및 용언의 이제 동료 및 팀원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설명은 동료에 관한 해당 설명이지 주인공이 관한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어, 주인공이 동료를 뭐 타격을 하거나 뭐 용언 있지 않습니까? 입으로 뽑아내는 그런 마법을 사용할 때 동료가 피해 입지 않는 상황을 예방하는 그런 어, 설정 방법이 되고, 그 반대로 동료가 주인공을 타격했을 때는 피해가 입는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요거는 체크가 안 돼 있는데, 요거 체크해 놓으면은 어, 동료들이 주인공에 의해 가지고 어, 타격을 입지 않는 경우가 되죠. 마법 그런 경우도 이제 같은 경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거침없는 힘 무시, 요거는 기본적으로 체크되어 있고, 어, 개선된 전투 인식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동료가 전투 중에 상대하는 목표가 없어지게 되면 해당 장소 안에서 다른 목표를 찾도록 합니다. 어, 요런 거 정도는 이제 체크해 주는 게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설명 내용에 있듯이 어, 전투 중에 상대하는 목표가 없어지게 되면 또 다른 주변에 또 적이 있는가 이제 그것을 수색하는 그런 기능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됩니다. 어, 사용하면 좋은 점도 있겠지만 뭐 나쁜 점도 있으니까 어, 요거는 뭐 체크 어, 안 해주는 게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계속 수색한다면 또 게임에 또 실행하는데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어, 필요할 땐 적절히 선택해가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전투 종료 확인. 음, 요거는 뭐 전투가 이제 끝났는가 안 끝났는가 뭐 그런 걸 이제 확인하는 거겠죠. 어, 가끔씩 플레이어가 더 이상 전투 상태가 아닌가 동시에 적이 주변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동료가 전투 상태에서 머무른 버그를 수정한다. 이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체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동료 보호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동료에게 보호 속성을 부여하여 죽지 않게 하고 이제 대신 전투 불능 상태에 빠지게 된다. 자, 요거는 반드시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동료가 죽어버리면 또 되살려야 되고 치트 명령을 이용해야 되는 그런 이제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동료 보호는 체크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료 간에 이제 호감도가 높아지면은 동료가 자꾸 선물을 자꾸 주는 경우가 이제 발생합니다. 음, 갑옷을 강화하는 기능이나 이제 무기를 이제 강화하는 기능, 그런 것을 아이템을 자꾸 동료가 이제 주는데요. 아, 그것도 약간 이제 게임이 진행하면서 불편한 경우가 이제 발생합니다. 아, 계속 동료가 이제 일정 시간에 이제 선물을 자꾸 준다 그러면은, 어, 주인공 캐릭터가 이제 이동하는데 이제 무게가 자꾸 늘어나 가지고 약간 게임에 진행하는데 지장이 있는데요. 어, 그것은 이제 어떤 설정 때문에 그러냐면은, 여기 이제 호감도 설정이라는 이 부분 때문에 이제 발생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 현재는 기본적으로 어, 켜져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이것을 사용하기 싫다면 이제 어, 끄면 되겠죠. 어, 그런데 제가 이제 끄기보다는 여기 이제 선물 주기 사용 삼 등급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꾸 동료가 호감이 높아지면 선물 자꾸 주는 경우가 됩니다. 자, 그러면 그것을 사용하기 싫다 그러면 이것을 체크를 해제해 버리면 되겠죠. 자, 현재 제가 체크를 해제했는데 이게 잘 이렇게 화면에 바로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자, 그럴 때는 이 창을 이제 닫아 주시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열어주면 되겠습니다. 음, 스카이림 게임에 보면 사사로운 이제, 이제 버그가 이제 좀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어, 다시 이제 Follower Framework를 다시 선택을 해주고, 어, 게임 플레이 요걸 선택해주고, 이렇게 아래쪽에 보면 자, 현재 이제 체크가 해제됐죠. 이제 바로 적용이 돼야 되는데 요거는 어, 스크립트 상에 약간 이제 버그가 되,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상호작용 요런 것도 있는데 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한 번씩 읽어보시고 이제 필요할 때 어, 그때 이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동료 설정 상태가 있는데요. 어, 요것을 이제 선택하면 각 동료마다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형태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위쪽에 올라가면은 어, 선택된 종료라고 이렇게 이름을 선택하면은 현재 같이 어, 주인공을 도와주고 따라다니는 동료의 이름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을 선택해가 각자 동료에 맞게 이제 설정을 이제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동료 능력치 이런 것도 나오고, 그리고 동료의 퍽 이런 것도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어, 앞전에 변경하는 이외에는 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 그대로 사용해도 이제 무방하겠습니다. 어, 동료 능력 이런 것도 어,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하단에 보면 저 목록 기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요것들을 선택하면은 어, 현재 이제 같이 다니는 동료 이외에 다른 동료의 이제 목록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은 이제 동료를 이제 호출하는 기능이나 주인공 캐릭터가 이제 동료로 어, 그 이동되는 이제 그런 이제 명령어가 이제 되겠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어, 무라고 되어 있는 이 동료를 한번 제가 한번 호출해 볼게요. 선택 후 종료를 누르면 무라는 동료가 이제 현재 위치가 이제 소원의 전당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소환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걸 선택을 하지 않고 이 창을 닫아버리면 주인공 캐릭터가 그 동료 있는 대로 이제 가버리는 경우가 됩니다. 어, 소환이라는 이 기능을 선택을 해주면 종료 시 소환이라는 요런 이제 목록이 새로 바뀌죠. 요거는 어, 동료가 현재 있는 주인공 캐릭터의 위치로 어, 호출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이제 창을 닫아주면 적용이 됩니다. 자, 현재 동료가 이제 나타나지 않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어, 다른 동료 한번 제가 한번 다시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록 기록을 선택 후 아래쪽에 보면은 자, 여기 배달부 릴리 있지 않습니까? 요거 분을 한번 제가 한번 소환해 볼게요. 요거는 화이트런에 있네요. 자, 소환하기 선택하고 난 다음에 창을 다시 이제 닫아주면 되겠죠. 자, 이제 호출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호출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기능은 이제 마법적으로 이제 가시면은 사람 머리 모양의 이제 아이콘이 있는데요. 여기 동료에게 명령 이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것과 이제 같은 이제 기능이다. 키보드에서 어, Z키를 누르면은 이런 창이 하나 뜨죠. 자, 여기에 보면은 어, 소환이라는 어, 목록을 이제 볼 수가 있고, 뭐 다양한 형태의 이제 목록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것을 선택을 해주고, 그러면은 같이 현재 따라다니는 동료만 이제 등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전에 봤을 때는 다른 동료의 이제 이름은 보이지 않고 있죠. 그러니까 요거 이제 전부라고 선택하면 이렇게 동료를 이제 호출할 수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 동료가 이제 가끔 이제 말을 안 들을 경우가 있는데요. 예, 그럴 때는, 어, 여기에, 어, 목록을 보면은, 어, 전체 퇴각 지정 요런, 어, 기능도 제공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 읽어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 그리고 즐겨찾기에 이제 목, 동료의 목록을 등록해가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전체 거리 설정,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전체 해산 이거 선택해 버리면 동료가 다 떠나가 버리겠죠. 자, 그리고 동료한테 마법을 이제 가르쳐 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예, 동료를 이제 가운데에 이렇게 초점을 맞추시고 난 다음에 키보드에 Z키를 누르면 근데 쇼콜라라는 동료가 이제 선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어, 동료에 관한 이런 다양한 또 개인별로 지정할 수 있는 그런 목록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고급 메뉴가 있는데 이제 이것을 선택을 해주고, 어, 종류를 선택해주면, 어, 주문 가르치기 이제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선택해 가지고, 어, 주문을 가르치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그 왼쪽에 주인공 캐릭터가 우박이라는 이제 마법을 현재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우박이라는 마법을 이제 가르치고 싶다면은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가르치면 되겠죠. 자, 그런데 현재는 보면은 왼쪽 상단에 보면 아무런 이제 문자가 뜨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동료가 주인공 캐릭터의 마법을 배울 수 있는 레벨이 아니거나 아니면 미리 이제 하마 동료가 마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배우지 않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 다른 마법을 이제 배우고 싶다면, 어, 이렇게 이제 다시 마법 쪽으로 가셔가지고, 어, 동료한테 이제 가르쳐 주고 싶은 그런 마법을 선택해 가지고 앞전에 똑같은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I am a daughter of Skyrim. I love this land.
어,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주인공 이제 캐릭터가, 어, 저하고 이제 전투를 했을 때 이제 동료의 마법이나 무기에 의해 가지고 이제 피해가 받는 이제 그것이 이제 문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죠. 어, 그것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요런 이제 모드를 하나 이제 설치해 줘야 되겠습니다. 어, 툴리우스 채널에 가시면은 NFAC 동료 중립 NPC 피해 안 주는 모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것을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값은 이렇게 이제 false로 이제 되어 있는데, 어, 이 값 중에 이제 하나를 이제 true로 이제 변경을 하니까 이렇게 잘 적용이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아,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면 아이나이 이제 파일이 있습니다. 예, 그것을 열어보면은 이제 이런 값들이 있는데 그것을 변경하면 된다. 물론 이제 다운로드 받는 이 파일은 이제 다 변경이 됐죠. 엔에프에이씨 다운이라고 요 하나가 있고 하나 더 있습니다. 어, 요 파일은 어, 전투 중이나 전투 중이 아닐 때 타격을 입지 않는 둘 다 적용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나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또 하나 있습니다. NFAC Combat Only라고 되는데 요것을 받아가 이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전투 중에는 타격을 받지 않고 어, 비전투 중에는 이제 타격을 입는 그런 형태가 이제 되겠습니다. 자, 위에 이미지의 설명을 보면은 어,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현재는 이제 모드를 설치했을 때는 어, 캐릭터의 체력의 이제 수치가 다른 것을 보여주지 않고 있죠. 그런데 모드를 설치 안 한 경우에는 이렇게 예, 체력 게이지바를 보여주고 이제 체력이 소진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이제 모드를 잘 설치를 해가 이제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게임을 종료해 가지고 모드를 한번 설치해 가지고 어, 한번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드를 설치하고 이제 게임을 다시 이제 실행해 놓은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동료를 한번 타격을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요. 어, 앞전에, 앞전에도 그 동료가 이제 타격됐는데, 어, 현재 뭐 체력 게이지는 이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주인공 캐릭터가 어, 동료의 이제 마법이나 무기에 이제 피해를 입나 안 받나 이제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한번 전투를 한번 벌여보도록 하죠. 자, 동료가 이제 달려들고 있습니다. 자, 현재 저 마법은 이제 날리고 있죠. 자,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자, 전혀 주인공 캐릭터가 이제 체력이 닳고 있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전투를 하면 된다, 이제 그런 의미죠. 자, 그러나 그 거인이 공격을 했을 때 이제 데미지가 이제 바로 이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어, 모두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작동이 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인공 캐릭터가 이제 바로 또 사망이 해가지고 어, 다시 한번 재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료 마법사가 어, 주인공 캐릭터와 같이 항상 따라다니네요. 현재 마법사는 힐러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뒤로 공격을 하면 되겠죠. 자, 중간 캐릭터가 이제 스-, 이제 사기를 치고 있네요. 자, 엄청나게 강한 거인을 이제 단번에 이제 베어버렸습니다.
Like this. I feel better.
자, 동료가 이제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자, 전혀 동료의 이제 마법이나 이제 타격에 의해 가지고 이제 중간 캐릭터가 데미지를 입고 있지 않고 있죠.